당신 뭐야? 여기 우리 자리야, 비켜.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
번호표 순서대로인 거 몰라? 빨리 일어나, 일어나라고.
죄송합니다. 제 친구가 말이 좀 거칠어서요. 저희가 구십팔 번인데 직원이 저희 자리를 당신들한테 안내했더라고요.
그럼 그쪽이 서빙 직원한테 가서 따지세요. 저흰 양보 안 해요.
인연이 새치기 해놓고 왜 이렇게 뻔뻔해?
아, 저희 그럼 테이블을 같이 쓸까요? 밖에서 너무 소란 피우지 말자. 눈치 보이잖아.
결국 합석을 하고.
고마워요, 멋진 오빠.
아이고, 좋댄다.
졸라 가식적이야.
누가 당신들 앉으라고 했어요? 제가 언제 같이 쓰자고 허락했나요?
지은아, 피곤하게 왜 그래? 테이블 넓으니까 양보 좀 하자.
빨리 음식 시키자. 배고파 죽겠어.
잠시 후.
음, 너무 맛있다.
이거 우리가 주문한 건데요?
아이고, 이런 우연히 저희도 이거 시켰거든요.
아, 이 메뉴가 인기가 있나 보네.
저 사람들 일부러 저러는 거 안 보여?
개소리 하지 마. 우린 그냥 인기 메뉴 시킨 거니까.
우리가 먼저 시켰는데 왜 댁들이 먼저 먹냐고요?
진짜 어이없네.
당신들 당장 접시 들고 나가세요.
싫은데 그렇게 불만이면 네가 꺼지던가.
그때.
죄송하지만 다른 손님들한테 방해가 되고 있어서요.
사장님이 판단 좀 해주세요. 얘들이 새치기하고 자꾸 나가라잖아요.
저희는 번호 부르셔서 앉은 것뿐이에요.
구십팔 번 손님 세 번 불렀는데 아무도 안 계셨는데요.
진짜 어이가 없네요.
무슨 소리예요? 잠깐 밀크티 가지러 가느라 딱 일 분 늦은 것뿐인데 자리를 내주시면 어떡해요?
가게 규칙상 불렀을 때 안 계시면 바로 다음 손님께 순번이 넘어갑니다. 불편하시면 다른 자리로 안내드릴게요.
싫거든요. 귀찮게 우리가 왜 옮겨요? 쟤들 보고 옮기라 하세요.
무리한 요구하시면 곤란합니다.
뭐가 무리한 요구야? 당신 가게에 날파리만 날리고 싶어?
이런 망할 가게 다시는 안 와.
아, 그렇게 해주시면 저희야 thank you죠. 똥파리들은 저희 가게 오지 마세요.
진짜 저런 진상들 때문에 문제라니까.
빨리 안 가고 뭐해요?
정말 쌤통이네요. 가게 사장이 잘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